안녕하세요. 깔루아 교육의 조지희입니다. 제가 오늘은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 놓쳐서는 안 될 수학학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려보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체감적으로 아, 내가 이제 정말 수학을 배우는구나, 수학이 점점 어려워지는구나 라고 느끼는 시기가 바로 오 학년입니다. 그런데 사 학년 이 학기부터 아, 이제 수학이 조금 어려운데, 어, 수학이 조금 두려운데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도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하는 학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학년 이 학기는 아이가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도움을 주셔야 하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오늘 내용을 보시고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연산 훈련의 완성입니다. 이것은 사 학년 일 학기나 사 학년 이 학기나 아주 강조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에 아이가 시간이 없거나 또는 부모님이 너무 바빠서 아이의 공부를 봐주기 어렵다고 한다면 적어도 연산만큼은 놓치지 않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의 수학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연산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연산이 자유, 자재로 아주 숙달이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하고요. 그 학년, 그 학기에 맞춰서 연산 연습을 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려봅니다. 물론 선행하는 아이의 경우는 선행하는 진도 플러스 자기 학년의 그런 개념 같은 것들은 한 번 더 풀어보는 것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연산은 이제부터는 매일 하는 거다. 매일 십 분도 좋고요. 어, 한 이십 분 정도는 할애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시중에 파는 연산 교재 하셔도 좋고요. 연산 교재가 밀리거나 잘 안 되는 경우에는 학습지의 도움을 받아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요, 독서 능력을 키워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 학년 이 학기부터는요, 이제부터는 정말 수학다운 문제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문장제 문제들이요, 문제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독해력, 문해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학을 잘하려면 국어를 잘해야 된다. 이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그때가 온 겁니다. 독서량이 굉장히 풍부했던 아이들은요, 조금 수학을 늦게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수학의 개념적인 부분을 확실히 알고 연산에서 틀리지 않고 개념을 잘 숙지한 다음에 이런 문장제 문제에서 아, 이 문제를 잘 이해할 수만 있다면 수월하게 수학을 잘 풀 수 있는 아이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국어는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하나의 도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을 잘 하려면 국어, 독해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문장제 문제를 유난히 어려워한다면 가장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소리 내어서 읽어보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아이들이 아, 이게 이거구나 하고 이렇게 떠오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문장을 그대로 그림이나 표로 도식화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이해하는 그런 과정들을 아, 내가 이렇게 문제를 풀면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사 학년 이 학기에서요, 우리 아이들이요, 수학 교과서와 수학 익힘책과 굉장히 친해져야 합니다. 왜냐? 교과서의 개념을 숙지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교과서가 굉장히 중요하게 자리매김을 할 것이에요. 개념이 제일 잘 정리되어 있는 책이 바로 뭐죠? 교과서 또는, 어, 수학 문제집의 바로 기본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디딤돌 초등수학 기본이라든지 또는 뭐 교과서 개념 잡기라든지 이렇게 가장 쉬운 개념서들, 이제부터는 필요할 때가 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사 학년 이 학기 단원별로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우리 아이들이 대부분 어떤 부분에서 힘들어하는지 그런 포인트를 조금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자, 사 학년 이 학기 초등 수학은요, 총 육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 단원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 이 단원은 삼각형, 삼 단원 소수의 덧셈과 뺄셈, 사 단원 사각형, 오 단원 꺾은선 그래프, 육 단원 다각형입니다. 수연산 파트하고 도형이 교차되어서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지루하지 않게 수학 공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어, 이거는 그냥 계속 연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연산은 연산인데 분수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소수에서도 헷갈리질 않습니다. 사 학년 이 학기 일 단원에 나오는 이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냐면요. 수직선상에서 우리 아이들이 분수의 식을 표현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수직선상 잘 이해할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아이들이 응용 문제는 잘 풀리는데요. 이런 기초적인 기본 문제의 어떤 네모칸을 채우시오라는 문제들이 나오면 생각보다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선행을 했거나 아니면은 평소에 어려운 문제를 많이 풀었던 아이들은요, 다시 한번 교과서에 나오는 이 기본 개념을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단원에서는요, 우리 아이들이 삼각형에 대해서 배워요. 삼각형? 아유, 별로 어려운 거 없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정확한 명칭을 알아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이 분류의 기준이 우리 아이들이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수학 강의를 할 때요, 학부모님들이 그런 얘기를 몇 번 하셨어요. 저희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분명히 가르치셨을 텐데 우리 아이들이 이제 시험에서 문제에서 아, 다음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가요? 라고 했을 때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쓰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이 그냥 듣는 거예요. 수업을. 아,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시험 문제에 답을 쓰는 경우도 서로 있었죠. 왜 그럴까요? 변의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이 그냥 듣는 그대로를 쓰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 뭐 정삼각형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이 삼각형의 성질을 잘 이해를 해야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 아이가 스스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보지 않고. 왜냐? 그 정의를 알면 우리 아이들이 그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 정삼각형이라고 한다면 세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그릴 때에도 세 변의 길이를 같게끔 그리겠죠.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 같은 경우에도 어떻죠? 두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릴 때도 그 부분을 참고해서 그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사 학년 이 학기 때는요, 우리 아이들이 삼각형, 사각형, 다각형 이런 도형을 배웠을 때 직접 그릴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셔야 됩니다. 왜냐? 내가 보지 않고 직접 그릴 수 있다는 것은 이것에 대한 정의를 아이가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단원. 와, 소수의 덧셈과 뺄셈. 정말 마의 단원입니다. 사 학년 이 학기에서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단원이기도 하고요. 오 학년 때도 소수의 덧셈과 뺄셈이 이어져 나오는데 오 학년 때 아이가 소수를 힘들어해서 사 학년 이 학기 삼 단원으로 다시 내려오고 싶지 않으시다면 이 파트를 아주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응용서만 풀리면은 문제량이 굉장히 부족한 단원이에요. 삼 단원만큼은요. 다른 수학책의 어떤 기본서에서 다른 건 다 안 풀더라도 바로 이 삼 단원만은 꼭 풀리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삼 단원에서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무엇이냐면요. 소수 사이의 관계를 파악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어떤 수를 열 배 하면 소수점을 기준으로 수가 왼쪽으로 한 번 이동하고요. 어떤 수를 백 배 하면 소수점을 기준으로 수가 왼쪽으로 두 번 이동한다는 이제 그런 개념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영 점 일오육의 백 배는 십오 점 육이다. 아이들이 딱 보면요. 어, 이거 어렵지 않아요. 알아요. 라고 하지만 실제로 이 관계 파악을 하는 문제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면 너무너무 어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이때 나오는 응용과 심화 문제는요. 소수 사이의 관계를 이용한 심화 문제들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이 어떤 구멍이 난다면 이에 관련된 문제가 확장이 되면 확장이 될수록 아이는 더 미궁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모를 수 있다. 현재 만약에 오 학년 이상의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 아이가 소수 파트를 어려워한다면요, 사 학년 이 학기 삼 단원으로 얼른 내려오세요. 학년과 관계없이 이 파트를 채우고 다시 자기 학년으로 올라가서 소수 공부를 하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사 단원 사각형 파트도 마찬가지예요. 뭐냐면 기본적인 개념을 아이가 보지 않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수직과 수선, 뭐 직선, 평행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야 되고 직접 그려보기도 해야겠죠. 어, 사 단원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들은요, 아마 보조선을 그어서 각도를 어, 맞춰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문제의 유형들을 많이 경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좌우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도형에 대한 기본 개념을 잘 숙지하고 있다면 응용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수 파트를 조금 어려워했을 때 도형을 만나면 와, 도형 재밌다. 어, 조금 아이들이 한 단계 조금 이렇게 마음 편하게 넘어갈 수 있는 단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 단원. 꺾은 선 그래프 단원입니다. 어머니들이 생각하실 때 뭐 막대 그래프, 꺾은 선 그래프, 뭐 이런 그래프들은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어, 꼭 굳이 이거를 아이를 문제까지 다 풀어봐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자, 근데 이런 그래프 단원에서는요, 주어진 표를 보고 우리 아이가 직접 그래프를 그려보는 활동을 귀찮아하지 말고 꼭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꼼꼼하지 못하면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는 경우가 많고요. 이 표를 잘 분석을 해야 하는데 자체를 분석하는 것조차 하지 않으려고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런 표가 나왔을 때는 이런 그래프를 응용하는 게 도움이 되겠구나, 아이가 알 수 있도록 한번 경험을 시켜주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 단원 그냥 간과하고 넘어가시지 마시고 문제는 꼭 풀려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육 단원 다각형 파트는요, 아이들이 조금 헷갈려 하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도형이 그전에는 삼각형과 사각형만 나왔기 때문에 어려울 게 별로 없었어요, 사실. 그런데 다각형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어 갑자기 뭐가 많아졌어. 뭐 팔각형이 나오기 시작하고 칠각형, 어 이거는 뭐지? 아이들이 조금씩 약간 당황하기 시작하는 단원이기도 하는데요.
생각해보면 좀 재밌어요. 이때부터 이제 대각선에 대한 개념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육 단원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단순히 도형에 대해서 이해만 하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암기가 필요한 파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정의, 그리고 뭐 변의 개수, 대각선의 개수, 뭐 길이 구하는 방법 등 이런 유형 자체를 아이들이 많이 풀어봐서, 어, 저절로 암기가 되게끔 하는 것을 목표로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 만나게 될 도형들에서 헷갈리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정의 개념을 아이가, 어, 외울 정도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중요한 핵심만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전 정말 놓치지 않고 이 부분만이라도 꼭 열심히 잘해서 넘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자, 중요한 거. 연산 열심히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제 문제 대비해야 된다는 것. 교과서 개념이 중요하다는 것. 바로 이것들을 우리가 잘 숙지를 하고 사 학년 이 학기를 보내게 되면요, 오 학년 수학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과 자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